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길을 걷다가 문득 고개를 들었는데 평소엔 보이지 않던 꽃이 피어 있는 걸 발견했을 때, 아니면 매일 지나던 길인데도 그날따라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던 공기 같은 순간이요. 빠르게만 달리던 걸음을 잠시 멈춘 그 순간, 우리는 비로소 많은 것들을 보게 됩니다. 저도 한동안은 늘 서둘렀던 것 같아요. 일어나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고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머릿속으로 쭉 정리하느라 창밖에 비친 햇살조차 제대로 보지 못했죠. 그런데 어느 날 출근길에 버스를 놓쳤던 날이었어요. 처음엔 초조하고 짜증이 났죠. 하지만 버스를 기다리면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길가에 은행나무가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는 게 눈에 들어왔어요. 그때 알았어요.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. 우리는 서두르지 않을 때 비로소 세상의 작은 풍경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매일 보던 길에도 작은 꽃이 피어 있고, 사람들의 표정에도 이야기가 담겨 있고, 바람의 온기에도 계절의 변화가 숨어 있죠. 어느 주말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일어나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한 적이 있어요. 그날따라 공원이 조용했어요. 이따금 들려오는 새소리와 나무 사이로 부는 바람 소리만이 귓가를 스쳤죠. 그 순간 머릿속이 텅 비어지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이 편안해졌죠. 서두르지 않는 시간은 우리 마음을 비워내는 시간이기도 해요. 가득 찬 마음은 주변의 소리를 들을 여유가 없죠. 하지만 잠시 멈추어 서면 비로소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. 예전에 지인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빠르게 사는 건 중요하지만 멈추는 건 더 중요하다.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는데 지금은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멈춤 속에서 비로소 보이는 풍경이 있으니까요. 삶이 너무 빠르게 흘러간다고 느껴질 때 한 번쯤 걸음을 늦춰보세요. 주변 사람들의 표정을 유심히 바라보거나 길가에 핀 꽃을 향해 고개를 숙여보는 거예요. 그 짧은 순간이 주는 평화로움은 생각보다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. 저는 요즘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핸드폰을 멀리 두고 그냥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이 생각보다 큰 힘을 주더라고요. 어쩌면 인생도 그런 게 아닐까요? 앞만 보고 달릴 때는 몰랐던 것들이 잠시 멈춰서 뒤를 돌아볼 때 비로소 보이니까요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? 혹시 앞만 보고 달리느라 자신을 둘러싼 풍경을 놓치고 있진 않은가요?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당신의 속도로, 당신의 걸음으로 천천히 걷는 그 길 위에 진짜 소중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오늘은 잠시만 속도를 줄여보세요. 걷는 길 위에 스며든 햇살을 느껴보고 들려오는 바람의 소리를 가만히 들어보세요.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거예요. 서두르지 않을 때 비로소 보이는 풍경이 있다는 것을.